안녕하세요. 2025년 4월 10일 목요일 100일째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100일이 됐습니다. 긍정학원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같은 날 동탁은 거두어들인 재물을 80대가 넘는 수레에 몰아싣고 낙양을 떠났다. 동탁이 낙양을 떠남과 동시에 관아를 비롯해서 전 시가에 불을 놓으니 낙양은 불바다로 화하였다. 이것은 아직도 낙양에 애착을 갖고 떠나지 못하는 무리들을 몰아내려는 방법도 되고, 또 하나는 장차 성안에 쳐들어올 원소와 조조들의 북상군에 대한 초토 전술의 의미도 되었다. 먼저 국문에서부터 불길이 솟아올랐다. 찬란한 자금전이며 유리루의 기둥이며 88문의 금벽을 비롯해서 원양지의 다리며 그 외의 후궁이며 동궁, 종묘들의 큼직큼직한 건물이 열풍 속에서 잿더미로 화했다. 동탁의 행렬을 따라 화염 속을 황제며 황비, 황족의 어가가 가는데 그 일대에 곡성이 진동했다. 그의 행렬이 나가자 마치 서로 앞을 다투듯 공경 백관의 마차와 후궁 나인들의 가마며 매관들의 수레가 쏟아져 나왔다. 여포는 동탁의 은밀한 명령을 받고 별다른 방면으로 활약을 하고 있었으나 1만여 명의 백성과 인부를 동원하고 수천의 군사를 풀어서 대대 선왕의 그 후배의 능침을 파헤쳤다. 그것을 보고 군사들은 기세를 얻어 황비 황족이나 대신의 무덤은 고사하고 사가의 무덤까지 파헤치니 그 속에서 나오는 금주 단필은 수천 차륜이 넘었다. 주야를 겸해서 장안으로 이것을 실어 옮겨라. 여포는 군사들을 독촉해서 속속 장안으로 실어 보내는 한편 호로관으로 사람을 보내 관물을 버리고 장안으로 가라는 명령을 내렸다. 그러나 사수관을 지키고 있던 동탁의 수하장군 조잡은 그 밀령을 받자 동탁이 오래 지탱치 못할 것을 염려하고 성문을 열어 손견에게 항복을 청하였다. 이래하여 손견이 사수관을 소위 무혈 점령하여 차지하고 호로관은 현덕, 관우, 장비 세 사람이 영도하는 공소찬의 군이 제일착으로 입성을 하여 개가를 올렸다. 오, 낙양은 불바다로군. 거기서는 낙양의 화강이 지척간에 바라보였다. 아득한 300리 사이에 땅을 뒤덮은 것은 오직 검은 연기뿐이요, 하늘을 그슬리는 것은 불기둥이었다.
아, 이것이 하늘 아래 어떤가 하는 거리라고는 낙양성의 마지막 모습이다. 일순 그 처참한 광경에 걸음을 멈추고 바라보며 18국 제후는 각기 입성과 선두를 다투듯 낙양성으로 조수처럼 밀려 들어갔다. 손견은 말을 몰아 시중을 순회하고 눈물을 짓더니 불을 꺼라. 남의 재물에 손대지 마라. 성 안에 남아있는 노유를 보호하라. 하고 군사들에게 단속을 단단히 하여 조금 더 어긋남이 없이 하였다. 제후들은 초토상에 각기 자리를 잡아 군사들을 주둔시켰다. 그러자 조조는 즉시 원소를 찾아보고 말하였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동탁의 뒤를 쫓아 곧 장안으로 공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소. 무작정 불탄 자리에 앉아 있어봐야 아무 소용없소. 오랜 싸움에 군마가 아울러 지쳤을 뿐만 아니라 이미 낙양을 얻은 터이니 지금 움직이는 것이 이롭지 않으리다. 초토를 얻어 무슨 자랑이 있겠소이까. 그러는 동안에 군사들의 사기만 해이해질 뿐이니 이번에 쫓는 것이 좋을 것이오. 그러나 원소는 외면을 하고 듣지 않았다. 조조는 다시 제후들을 돌아보고 말했다. 역적 동탁이 종사를 불사르고 천자를 겁박해서 장안으로 모시고 가니 이제 천하가 돌아갈 바를 모르고 인심이 크게 변했소. 이는 마치 하늘이 동탁을 치시는 것과 같은 때라. 이때 한번 싸워 천하를 잡아야 할 터인데 공들은 어째서 나가려 하지 않소? 그러나 모든 제후들 역시 지금 움직일 때가 아니라고 듣지 않았다. 조조는 크게 노하였다. 에이! 저런 어린애 같은 사람들과 내 어찌 대사를 의논하리오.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영어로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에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고 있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유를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계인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헤어룸 디플러스로 세계인들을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 기행을 전자책으로 썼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썼다. 9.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자.